안녕하세요, 팔도사카시입니다. 어, 현재 시간은 이제 한 시를 향해 가고 있고요. 어, 제가 다섯 시부터 지금 한 시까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한 시, 한 아홉 시간, 어, 낚시를 했네요. 어, 인사가 좀 늦었습니다. <laughs> 제가 찾은 이곳은 천안에 위치한 저희 동네 한방터입니다. 동네 한방터라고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터가 무지무지하게 센 곳입니다. 천안에서도 이렇게 손에 꼽히는 곳입니다. 저는 안성에서 철수를 하면서 느꼈습니다. 아, 붕어들이 입을 닫았구나. 아, 정말 빠르면 일 주, 길면 이 주. 어, 붕어 입질 보기 정말 힘들겠구나. 그래서, 어, 낚시를 좀 쉬려고 했죠. 쉬려고 했는데 또 그게 마음대로 안 되지 않습니까? <laughs> 유혹을 못 이겨서 부랴부랴 짐을 싸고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꽝 영상이라도, 어, 낚시하는 모습을 이제는 계속 보여드리려고 쉬지 않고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 어, 혹시 몰라서 제가 지렁이도 한 두세 대 정도는 껴놨는데, 어, 정말 입을 닫은 붕어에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충남의 아들이 제 홈그라운드에서 하는데 홈그라운드에서는 정말 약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곳이 진짜 터가 세긴 셉니다. 터가 세고 정말 시기를 잘 못 맞추면은 한 달 내내 해도 붕어 털끝 하나 보기 힘든 곳이에요. 하지만 나왔다 하면은 좋은 붕어가 나오는 곳이죠. 그렇다고 뭐 좋은 붕어, 완전 큰 붕어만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월척부터 허리급도 간혹 나오거든요. 그게 나온 게 시발점이 되면은 오자에 육박하는 그런 대물 붕어도 나오는 곳입니다. 어, 오자도 나왔던 곳이고요. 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떠들어야, 어, 잠도 안 오고 버틸 수가 있습니다. 한 아홉 시간 정도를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 어, 지금 정말 이렇다 할 입질이 없어가지고, 어, 또 이렇게 늦게 인사를 드려봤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어, 아침, 음, 아침장까지 꼭 좋은 붕어를, 어, 한번 만나볼 수 있게, 어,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잡으러 왔다기보다는 희망감으로 왔습니다. 희망감으로. 어, 라이징 같은 경우는 붕어 활성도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어, 배스가 간간히, 어, 짜치들이 조금씩 튀고 있긴 한데, 어, 붕어들은, 음, 움직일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음, 이 분위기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화이팅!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어, 현재 시간은 이제 열 시 반이고요. 어, 저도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렇다 할 이틀이 없네요. 아, 제가 안성, 안성을 철수하면서 한 이 주 힘들겠다라고는 짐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 날씨가, 어, 비 오기 전에, 어, 그래도 한번 활동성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서 출조를 하게 됐는데요. 급작스럽게. 여전히 붕어는 입을 닫은 상태네요. 오늘부터 또 며칠 날씨가 안 좋아요. 그래서 아마 좀 적응 기간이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예상해보고, 어, 좀 쉬었다가, 어, 날씨를 고려해서 다음 출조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는, 음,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해서, 어, 좋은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항상 출발할 때는 희망감 가득으로 오는데 철수할 때는 아쉬움 가득으로 <laughs> 가는 것 같습니다. 출조 안 한 것보다는 이렇게 물가에서, 어, 춥지만, 어, 밤새 추웠거든요. <laughs> 그래도, 어, 물가에서 이렇게 찌를 보고 있는 게, 어, 참 마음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상황을 보고, 어, 좋은 날짜를 잡아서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고생하셨습니다. 어, 다 하셨어요, 철수? 네. 아, 어저께 구독자분께서, 어, 저한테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laughs> 벤츠 우산입니다. <laughs> 어, 구독자님 정말 잘 쓰겠습니다. 아, 이상 팔도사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Way back a year ago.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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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야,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아, 크다, 이거. 어. 우와. 우와. 우와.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야, 이거는 사이즈 좀 되는데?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와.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우와. 우와.